책 읽어주는 숭아. 흥부놀부. 글 생각하는 붓, 그림 천영정. 옛날 어느 마을에 흥부와 놀부 형제가 살았어. 형인 놀부는 심술이 고약하기로 유명했지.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잘 익은 호박에 말뚝박고 우는 아이 괴롭히고 못된 짓만 골라 했대. 동생 흥부는 형과 반대로 마음씨가 매우 착했어. 가난한 사람을 보면 제 옷을 벗어주고 길 잃은 아이는 집을 찾아주고 노인은 무거운 짐을 들고 가면 대신 들어드리곤 했단다. 세월이 흘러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욕심 많은 놀부는 재산을 혼자 다 차지하고 싶었어. 그래서 어느 날 흥부를 불러 말했지. 흥부야, 너도 이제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으니 너희 식구들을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거라. 형님, 갑자기 또 어디로 가란 말씀이실까? 이제 곧 겨울인데, 이제 곧 겨울인데 추운 겨울이라만도 지내게 해주세요. 지금까지 살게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당장 짐을 싸거라. 흥부의 간절한 부탁에도 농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 결국 흥부는 식구들을 데리고 그 집을 나와야 했단다. 흥부네 가족은 살집을 찾아 여기저기 떠돌다가 아무도 살지 않은 빈집에 들어가서 살기로 했어. 비가 오면 빗물이 뚝뚝, 문틈 사이로는 바람이 쌩쌩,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집이었지. 흥부네는 남의 집 일을 도우며 하루하루 힘겹게 살았어. 식구가 많은 흥부네는 항상 먹을 것이 부족했어. 어머니, 배가 너무 고파요. 아버지, 뭐 먹을 것 없어요? 흥부는 배고파하는 자식들을 위해 형 놀부를 찾아갔어. 형님, 저 흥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실은 제 자식들이 며칠째 굶고 있는데 곡식 좀 꺼주십시오. 뭐라고? 내게 줄 곡식이 어디 있느냐? 놀부가 고래고래 소리치자 흥부는 하는 수 없이 걸음을 돌렸어. 그때 마침 부엌에서 구수한 냄새가 나는 거야. 놀부의 부인이 부엌에서 밥, 밥을 짓고 있었거든. 형수님, 먹을 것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어디 남의 집에 와서 먹을 것 타령이야? 놀부의 부인은 밥을 푸던 주걱으로 흥부의 뺨을 찰싹 때렸어. 그런데 흥부가 대뜸 반대쪽 뺨을 내미는 거야. 이쪽 뺨도 때려주세요. 밥을 해서 자식들 먹이게. 그러자 놀부의 부인은 화를 내며 흥부를 쫓아냈어.
추운 겨울이 지나고 어느 따뜻한 봄날 제비가 날아와 흥부네 집 처마에 둥지를 틀었어. 그러던 어느 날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나타나 새끼 제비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이 못된 구렁이 같으니라고 저리 가지 못해? 흥부가 구렁이를 쫓아내고 보니 새끼 제비 한 마리가 땅에 떨어져 있었어. 이런, 다리가 부러졌구나. 가엾기도 하지. 흥부는 제비의 다친 다리를 정성스럽게 고쳐주었어. 그 덕분에 제비는 다시 날 수 있게 되었단다. 가을이 되자 제비는 따뜻한 남쪽 나라로 떠났어. 시간이 흘러 다시 봄이 찾아왔어. 지지베베, 지지베베! 와, 그때 제비가 돌아왔나 봐요. 흥부네 가족은 제비를 보고 반가워했어. 바로 그때였어. 흥, 흥부 부부 주위를 맴돌던 제비가 무언가를 떨어뜨리는 거야. 여보, 이게 뭘까요? 박씨 같구려. 이걸 심어 박이 열리면 속을 긁어 먹읍시다. 흥부는 기뻐하며 박씨를 심고 정성껏 가꾸었어. 어느덧 시간이 흘러 흥부네 집 지붕에는 커다란 박이 주렁주렁 열렸어. 여보, 박이 탐스럽게 잘 익었어요. 우리 저 박을 타서 죽을 끓여 먹읍시다. 흥부네 가족은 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박을 타기 시작했어. 슬근슬근 독질하세, 어기여차 독질하세. 슬근슬근 슬근슬근 쩍! 첫 번째 박이 갈라졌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박 안에는 커다란 나무 상자가 있는 거야. 흥부가 신기하여 열어보니 그 속에서 쌀이 저라르 쏟아졌어. 흥부와 부인은 깜짝 놀라 입이 딱 벌어졌지. 아이들은 신이 나서 폴짝폴짝 뛰어다녔어. 흥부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서둘러 두 번째 박을 탔어. 슬근슬근 독질하세, 어기 여차 독질하세. 두 번째 박을 열자 이번에는 비단과 황금이 한가득 들어있는 거야. 꺼내고 꺼내도 귀한 비단과 황금이 계속 쏟아져 나왔지. 부랴부랴 세 번째 박을 열자 수십 명의 목수와 하인들이 우르르 나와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뚝딱뚝딱 지어주고 사라졌어. 흥부네 가족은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흥부네 소식을 들은 농부는 당장 흥부를 찾아갔어. 흥부야, 네 어찌하여 이리 부자가 되었느냐? 흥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놀부에게 모두 이야기해 주었어. 놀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처마 밑에 제비 둥지에서 새끼 제비 한 마리를 꺼내 다리를 똑 분질렀어. 그러고는 제비의 다리를 실로 묶어서 다시 둥지에 넣었지. 이듬해 봄이 되자 제비가 놀부에게 박씨를 물어다 주었어. 놀부네 집에도 어느덧 탐, 탐스러운 박이 주렁주렁 열렸지.
아씨구다! 우리 이제 부자가 되겠구나. 놀부 부부는 신이 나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슬근슬근 슬근슬근 쩍! 첫 번째 박이 갈라졌어. 에구머니, 이게 뭐야? 놀부 부부가 탄 박에는 징그러운 벌레들이 우글우글했어. 여보, 어서 두 번째 박을 타봐요. 이번엔 금이 나올 거예요. 놀부 부부는 부랴부랴 두 번째 박을 탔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금은커녕 몸짓 그 장정들이 우르르 나오더니 놀부는 세간을 다 가지고 가버린 거야. 이럴 리가 없어. 이번에는 반드시 비단과 금은 모아가 나올 거야. 놀부 부부는 마지막 남은 박을 타기 시작했어. 팡! 갑자기 눈앞에 어마어마하게 큰 장수가 나타났어. 욕심쟁이 놀부 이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남은 재산을 모두 바칠 테니 제발 살려만 주십시오. 놀부는 장수에게 울며불며 매달려 간신히 목숨을 건졌어. 대신 빈털터리가 되고 말했지. 결국 재산을 모두 잃고 오갈 곳이 없게 된 놀부 부부는 터덜터덜 길을 걷다 흥부네 집까지 가게 되었어. 흥부는 놀부의 모습을 보고 한 걸음에 달려왔어. 아니 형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우야, 너에게 잘못한 게 많구나. 용서해다오. 놀부가 흥부에게 용서를 구하자 흥부는 놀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어. 그 후 흥부와 놀부 형제는 오래오래 행-, 사이좋게 살았대. 여러분 어땠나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으셨다면 흥부와 놀부 이야기 재미있게 다시 한번 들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